안녕하세요. 대치동 장원장입니다. 12월 1주차 주간장원장 Q&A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Q&A는 입시입니다. 입시. 해피바이러스님, 장원장님 영상 잘 챙겨보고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어요. 여기저기 영상 찾아 들어봐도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되어서요. 관심 있는 고등학교가 지역단위 기숙형 사립고인데요. 전형 방법은 그냥 중학교 전체 석차 상위 10% 이내면 들어가는 식입니다. 정시까지 준비 잘해주고 세특도 잘 써준다 하는데 유명한 특목자사고가 아니라서 입시에서 블라인드 처리됐을 때 그냥 일반고로 보이고 내신이 별로면 굉장히 불리할 것 같아서요. 이런 고등학교도 블라인드 서류를 봤을 때 그냥 평범한 일반고가 아닌 게 티가 나나요? 다시 말해 특목자사고 같은 메리트 받을 수 있을까요? 의대 목표로 하는데 일반고에서 탑을 하면 좋겠지만 저희 아이는 일반고든 자사고든 최상위는 힘들 것 같고 상위권은 할 것 같아요. 워낙 실수가 잦아서 최상위는 꿈만 꾼답니다. 참고로 지역단위 기숙형 사립고는 농어촌 전형 혜택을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저희 애는 농어촌 전형이 불가능합니다. 자, 지역에 사시는 분들, 제가 이거 한번 그 지역단위 기숙형 사립고 얼마나 많은지 검색해봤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고랑 비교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제 제가 그 대치동을 넘어서서 <laughs> 범 전국 단위로 좀 생각을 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일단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항상 기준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의대를 보내고 싶다, 의대를 목표로 한다. 그럼 도전을 결국 의대 도전을 할 거니까 그 목표로 생각했을 때 plan A랑 B가 있죠. plan A는 아이가 정말 잘해가지고 내신을 잘 따서 가는 거. plan B는 아, 그게 점수가 좀 아쉬워. 그러면 우리가 정시로 어떻게 해서든지 의대를 도전해서 들어가는 거. 이렇게 plan A, B로 나눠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 plan A로 간다. 내신 성적으로 어떻게든 간다. 그 학교 입시 실적 자체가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의대를 보내봤던 학교가 계속 보내는 거고 못 보낸 학교가 새로 보내는 경우는 되게 드물겠죠. 아이가 정말 출중하지 않은 이상. 그리고 보면 블라인드라고 하면 실제로 학교에서 블라인드라고 하지만 과목이나 그리고 세특 써주는 거 보면은 차이가 있겠죠. 세특을 잘 써준다면 오히려 내가 내신이 떨어지는데 특목자사고 다니는 것 같은 표시가 더 나지 않을까요? 물론 과목은 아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많이 하시지 않고 저는 좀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의대를 보내고 싶은 거니까 보통 분위기가 어떤지 모르는 일반고 가서 거기서 아이가 특출나게 진짜 1등급, 최상위 1등급 완벽히 찍는다고 하더라도 의대가 갈까 말까고, 그리고 학교 가서 아이가 성장하잖아요. 성장하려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학교 분위기, 여기서 적어도 잘하는 친구들 상위 10%를 모아놨다는 건 학교에서 경쟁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의대는 경쟁을 피해서는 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사벽 독보적으로 혼자의 심지가 굉장히 강해서 잘할 수 있는 친구인 게 되게 명확하면 지방 어디를 가서 <clears throat> 폐교 직전인 학교를 들어가도 의대를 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닌 경우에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더 성장을 해야 된다면 학교 분위기가 좋은 데서 실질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그 일반고지만 세특을 잘 써준다는 건 내가 내신의 불리함을 커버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도전에 한 표. 자, 갯마양님. 원장님 영상 열심히 보는 중2 맘입니다. 아들이 이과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서 쌤 말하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고 있어요. 저의 고민은 이과 전공을 해서 어떤 직업적 선택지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과 전공 설명 또 어디 가서 알아보면 좋을까? 이런 거 알려주는 책이 있을까요? 도움 부탁드립니다. 저희 집 가족과 친척집 친구 다 문과입니다. 그래서 경영대 근처의 직업 종류, 커리어 발전 가능성, 직업의 장단점, 생존에 필요한 핵심 역량 등 감이 좀 있는데 이과생들은 삶은 전체가 천재가 열심히 연구하는 모습만 생각이 나요. 문과 패밀리에서 태어난 문과 엄마가 엄마표로 기른 아이고 실제로 언어가 강한 아이가 이과 해보겠다고 하니 엄마가 뭘 해줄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선생님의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진로와 관련된 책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그런 진로 책들이 딱 와닿지 않는 이유가 저도 진로 관련된 책들을 여러 권을 봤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직업군과 우리 아이가 성장해서 특히 중학생이라면 지금 이 아이가 고등학교, 대학교 간 다음에 취업이라는 건 거의 한참 뒤잖아요. 그 먼 시간, 거의 10년 뒤의 시간에 직업군이 어떻게 변할지를 예측을 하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죠. 특히 자, 문과 계열에서는 가는 커리어들이 어떻게 보면은 꽤 그 한정적일 수 있는데 이과 계열에서는 커리어 패스라는 내용들이 전공을 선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즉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영역들을 선택하고 그 영역에서 이제 취업인지 석박인지 이렇게 크게 <laughs> 보시면 되고, 물론 그 영역에서 자기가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다면 technical CEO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무슨 직업을 한다. 왜냐면 실제 내 전공에 따라서 그 이공계 이과형 학교, 이과 학교를 갈지 공학 계열을 갈지, 이과 자연 계열, 공과 계열 요거 갈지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은 어떤 대학 학과를 노릴지를 생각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의 직업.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관심 있는 영역, 관심 갈 만한 영역들을 생각하고 그 중심에 과학이나 수학 공부를 더 강화해보고 과를 도전하고 그 과 안에 들어가서 선택하는 게 그 직업군에 대한 다양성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합니다. 생각보다 그 특정 전공에 들어가면 커리어 패스가 되게 한정적이에요. 여기 졸업하면 취업으로는 어느 어느 회사 가고, 그 다음에 연구소는 어디 어디 가고, 그 다음에 유학 준비하는 애들은 상위 몇 퍼센트고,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이제 아이비리그로 갈지 아니면 국내 대학에서 체류해서 석박을 할지 이런 것들 선택하는 패스들이 그 전공 내에서는 되게 뚜렷하기 때문에 전공을 선택하는 하면 그 다음에 오히려 더 열립니다. 문과는 너무 많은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 전공 계열로 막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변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직업, 뭐 의사면 변호사면 변호사, 외교관이면 외교관 이런 영역들 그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과 계열 같은 경우는 전공에 따라서 그 다음 커리어 패스가 되게 구체적으로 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저희가 그 전공에 대한 구분을 먼저 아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탑스쿨들 서울대 추천드리고요. 서울대, 연대 이렇게 홈페이지 가시면 학교 안에서 이거 찾아보는 것도 되게 힘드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되게 낯설 것 같아서 이제 서울대학교 가면 이렇게 메인 홈페이지 옆에 교육이라고 있습니다. 교육 클릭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학교들 그 대학 교육에서 대학 이래가지고 대학을 고를 수가 있어요. 왼쪽 위에 대학을 클릭하시면 그 다음에 나오는 화면이 자연과학대학, 경영대학, 공과대학 이런 큰 구분이에요. 대학, university는 그 대학의 연합체잖아요. 그래서 자연과학대학 지금 이과계열이니까 공과대학, 뭐 이과 계열도 있습니다. 따로. 그 다음에 공과대학 안에서도 과들이 여러 개로 나눠지죠. 건설환경공학부, 기계공학부 이래서 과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이 과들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학부 소개가 있습니다. 학부 소개 내용 안에 있는 걸 읽어보시는 게 좋고요. 서울대, 연대, 고대 각각 들어가서 내가 서울대 또는 연대, 고대 하나 찝은 다음에 관심이 좀 생겼어. 그러면 그 학과를 좀 더 디테일하게 찾아서 들어가시면 비슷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서울, 연대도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또 이과대학, 공과대학 이렇게 있기 때문에 클릭하시면 그 과 학과 소개에서 우리 과에서는 무슨 연구를 하고 그리고 어떤 뭐 직업적 성취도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물론 업데이트가 되는 과들이 좀 있고요. 업데이트를 근데 항상 되게 적극적으로 많이 하지는 않아요. 새로운 것들이 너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과 계열 갈 때는 저는 전공이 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직업보다는. 그리고 그 전공이 정해지면 내가 취업을 할지, 그 다음에 전공이 <laughs> 끝날 때쯤 취업을 할지, 석박사로 계속 갈지, 그리고 내가 어떤 창업을 할지 이런 것들이 꽤 정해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전과목 기타로 갑니다. 전과목 기타 러브유님 너무 감사합니다. 원장님 학원 다니고 싶으나 너무 멀어요. <laughs> 국제중 2학년인데 국제중은 기숙사 때문에 못 오시잖아요. 국제중은 숙제가 너무 많고 수학이 빡세서 공부 시간이 부족합니다. 평일엔 1시나 3시에 잠을 자고 5시 30분에 일어납니다. 모든 과목 A이긴 한데 고등 선행할 시간이 부족해 불안합니다. 자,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국제중 학생들이 있는데요. 제가 국제중 학생들한테 요즘 주는 조언들이 있습니다. 국제중 같은 경우는 일단 내가 문이과 사실 상관없이 가는 친구들도 있지만 사실 문과를 좀 생각하고 거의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이과 시대에 문과생으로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국제중을 나왔다면 국제중 출신들은 활동은 되게 많이 했는데 선행이랑 깊이를 만들어낼 시간을 많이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학교는 재밌게 다녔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외고나 국제고 가는 걸 좀 더 추천하고, 아이가 좀 더 특출나게 수학이나 과학도 좀 더 잘했다 이러면 전사고 노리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제중 학생은 평소에 활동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평일에는 영어와 제2 외국어를 학교에서 원하는 수준보다 더 탄탄하게, 그리고 이왕하는 거 완전 집중해서 잘 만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다른 선행 공부를 많이 시키고 싶어도 집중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집중해서 그 선행 능력치를 만들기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단 주말과 방학이 진짜 중요해요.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평일에 발표 준비나 수행평가 이런 것들은 평일 공부로 끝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말로 넘어가서 주말과 이제 방학에는 수학 선행이랑 국어 다도 아니에요. 비문학 훈련에 집중하세요. 왜냐면 제가 그 국제중 학생들을 보면 이 두 개가 굉장히 명확히 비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국어, 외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는 평소 학기 때 완전 트레이닝 시켜서 내 걸로 확 만들고 학교에서 요구하는 수치보다 더 어려운 영어, 더 수준 높은 영어 구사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 그때 공부 끝내고, 자, 주말과 방학 때 이제 수학 선행에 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한 다음에 또 같이 해야 되는 게 꼭 국어 비문학 훈련 해야 됩니다. 이 두 개에 오히려 커리큘럼 집중하시고 자자는 다 나머지 것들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특히 이제 주말이랑 방학 때는 영어랑 제2외국어 공부 자체는 떨궈야 됩니다. 즉 평일에 충분히 해야 돼요. 이래서 구분을 해야지만 수없이 많은 활동을 하면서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자, JJJ님 엄청 길게 글을 써주셨어요. 근데 내용이 되게 재밌어서 제가 힘들지만 랩하는 것처럼 다 읽어드릴게요. 자, JJJ님, 이니셜이 되게 특이하죠? 원장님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에 아이에 대한 사적인 고민이 박제되는 게 엄마로서 조금 부담이라 질문을 처음 남겨봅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누군지 몰라요. 근데 너무나 길어서 죄송합니다. 가능하시면 댓글로 의견 주셔도 감사해요. 저희 애는 공부머리는 있다 싶은 초남아로 공부과정 전체에 대해 자기주도는 안 되지만 <clears throat> 학교 학원 숙제의 경우 100% 알아서 하는 성실한 책임감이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장기 목표가 없고 그냥 매일 숙제를 내가 할 일이니 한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본인은 대단히 노력이라고 생각도 안 합니다. 막상 과정을 옆에서 보면 엄청 노력파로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아무리 많아도 휴가를 가도 아파도 말려도 혼자 다 해놓다 보니 그 힘으로 학원 성적이 좋습니다. 학원에서 많이 들은 피드백이 최상위 반은 목표의식을 가지고 노력하다 해당 반이 되는 아이가 대부분이라 자부심이 크다 하는데 저희 아이는 전혀 성취했다는 생각과 자부심이 없다고 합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나 보네요.
이렇다 보니 학교 학원에서 어떤 숙제를 얼마나 적절히 내주셨고 가르쳐 주셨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아이의 성장 속도가 매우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1, 2년간 동네 보습학원에서 대형학원으로 옮겨가며 좀 더 나은 선생님과 시스템을 만났을 때 아이가 급속도로 성장하는 것을 느꼈는데요. 예를 들어 영어의 경우 초3 중담 청담계열을 다니게 되면 급성장하여 스테이 없이 레벨업해 여기까지 왔는데 영유나 해외거주 별도 토플 문집 한 권 없이 오직 청담 아이러닝 숙제를 미련 곰탱이 수준으로 성실하게 수행한 결과입니다. 홍보인가요? <laughs> 그런데 전과목 학원 다닐 수 없는 일이고요. 아, 이거 뭔가 훌륭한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아이는 학교 학원 숙제 없는 과목은 따로 공부할 필요를 못 느끼며 방법도 모르는 느낌입니다. 학원 다니는 것들도 시험 공부법은 모르는 것 같습니다. 평소 수업 참여 및 숙제를 열심히 하고 그 결과 성적이 잘 나오는 시기여서요. 아직 초등학생이니 좀 더 크면 아이 스스로 방법을 체득할 수 있을까요? 또는 이대로 두어도 결과가 좋으니 이것도 공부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야 할지요. 형제 학원에 불만은 없지만 주어진 만큼 다 해내는 아이다 보니 제가 좀 더 욕심을 내서 좋은 학원과 쌤들이 많다는 대치동으로 확장해 알아봐주고 옮겨주는 게 좋을까요? 워킹맘이다 보니 홍보할 수 있게 지도하기 또 라이딩도 힘드네요. 참고로 의대 목표라 영과고 지원은 안 하려고 하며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다른 고등 방향은 못 정했고요. 아이에게 필요하다면 이사도 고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gasps> 이사까지 고려할 수 있는 이 엄청난 어머니, 제가 한 가지 딱 멘트 드릴 게 있어요. 결론 확실히 드릴 수 있습니다. 맹모 삼천지교. 빨리 이사 가시거나 대신에 보내세요. 이 아이는 도화지 같은 아이입니다. 설계 그리는 대로 다 수행해 냈잖아요. 못할 때까지 푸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가 별로 어렵지 않은 거예요. 사실 하는데 그냥 하면 다 되는 건데 왜 이러지? 이러면서 하는 거고, 자기가 힘들게 성취를 하지 않아도 하면 그냥 되기 때문에 뭔가 고뇌를 엄청 하고 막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동기부여를 힘들게 하고 이러지 않은 거예요. 능력치가 원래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뛰어난 아이를 저는 만들어냈다고 생각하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얘기해 주신 거 보면 약간 자랑이에요, 어머니. 이런 아이가 없어요. 이렇게 시킨다고 막 뻥뻥뻥 반 올라가고 잘하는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이제 진짜 어떻게 달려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미션 자체가 굉장히 잘 정해지는 게 좋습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면 당연히 더 좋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진 않잖아요. 지금 지역에 계신 분들은 이사 가지 말라고 또 많이 하잖아요. 맹모삼천지교 옮기셔야 됩니다. 자, 환경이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환경과 선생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서 좀 더 더군다나 어머니가 바쁘신데 이사도 그래도 하실 수 있다는 거 어머니 능력도 되시는 거잖아요. 진짜 이런 경우에는 저는 도전 무조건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도전하고 그 다음에 선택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도전해보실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자, 슝슝원드님. 자, 저희의 고정 패널이시죠? <laughs> 고정 게스트시죠? 자, 반갑습니다. 원장님 공통과학 궁금했는데 말씀대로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타버치는 모두 고장 잘 난다는 말씀 정말 공감됩니다. 예비고1은 다음 주부터 고등이나 다름없게 수업이며 공부할 것들 쫙 세팅해 놓았는데 초3 딸은 다시 앉혀놓고 공부하려니 약간 막막하네요.
영어 수학도 중요하지만 이 또래 친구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사회과학도 기본 상식인 것 같아서 집에서 전과 한 권 사서 과목별로 내용 읽고 문제도 읽히고 문제도 풀리는데요. 초3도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사회과학 내용 정도는 익히고 넘어가야 하겠죠. 매번 봐주려니 힘이 들어서요. <laughs> 원장님께서 안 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면 빼려고요. 힘드니까 자꾸 깨가 나네요. 자, 힘들어서 꿰내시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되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이가 물론 슈슈원더님 아이들 키우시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하실 것 같은데 이게 한 첫째, 둘째, 막 셋째 키우다 보면은 텐션이 약간 떨어져요. 그냥 방법은 아는데 아, 내가 그렇게까지 다 해야 되나? 그런데 애가 어느 정도는 좀 알아서 따라서 왜 첫째, 둘째 하는 거 보고 좀 감을 잡았거든, 아이들이 보면은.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자, 어머니가 파악하신 좋은 방법대로 공부 잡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초등학교 때 그 어떤 학습에 대해서 다들 보면은 학교 테스트만 약간 넘어가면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잖아요. 컨텐츠를 같이 체크하고 봐주실 수 있다면, 그 대신 이제 어머니도 업그레이드 하셨으니까 구구절절 설명 안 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보는 방법 뜩뜩뜩 터치해 주시고 그 방법에 따라서 아이가 쭉 줄을 그으면서 따라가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조금 더 할 수 있게 도전, 그 대신 어머니가 이제 느슨해지면 아이도 같이 느슨해집니다. 지금 달리셔야 돼요. 지금 이걸 재밌게 느끼셔야 돼요, 어머니. 화이팅! 자, 그래서 점을 찍어주세요. 선을 안 그어주셔도 아이가 잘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점을 찍어주는 노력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수만 많고 많은 곳들 중 하나. <laughs> 이거 아이들 읽기가 제가 약간 민망한데, 요즘 따라 유튜브 보는 시간이 엄청 늘어났어요. 핸드폰 사용 시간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중2인데 내년까지 수상, 수화, 수원, 수투까지 끝낼 수 있을까요? 빨리 가볍게 개념을 익히고 넘어가는 것이 나을까요? 아니면 천천히 제대로 개념을 익히는 것이 나을까요? 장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 많이 됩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 학생에게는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자, 이제 내년 중2인데 내년 수상, 수화, 수원, 수투까지. 자, 우리 선행에 너무 부담을 많이 가지지 맙시다. 자, 좋은 학교를 나중에 충분히 노력해서 가실 것 같은데 지금은 다지면서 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스피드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어차피 제대로 익히지 못하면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나가면 다 사라져요. 대치동에서 스피드하게 나갔던 친구들은 모두 다 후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확히 알고 내가 수상하 똑바로 정말 하고 그게 됐을 때 수원 가고 이럴 생각을 해주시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 천천히 제대로 개념 익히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스마트폰 제어에 대한 고민들은 누구나 많습니다. 저도 대학원 때 이제 논문을 써야 되는데 스마트폰이 옆에 있으면 계속 울리고 연락 오고 막 저도 계속 열어서 확인하고 컴퓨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보게 돼서 제가 뭘 해야 될 때는 복도에 사물함이 있었거든요. 복도 사물함에다 넣고 잠궈놨어요. 그 다음에 알람 맞춰놓고 뭐 30분 동안 목표 시간 있으면 그 시간 뒤에 가서 열어보고, 저는 그래도 절제가 좀 됐었던 사람이니까 되는데 했는데 모두 그렇게 쉽게 절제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도구를 많이 이용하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론 어머니 아버지라는 아주 강력한 제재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지만 그렇게 맡기기 싫죠. 엄마한테 맡겨서 1시간 뒤에 가져갈게 이러면 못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스스로 한번 컨트롤해보고 싶다 이러면 단순히 뭐 그 핸드폰을 뒤집어 놓고 전원을 끄는 걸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미 많이 시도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도구 좀 가격이 한 3만원대 정도 되거든요. 금욕시간 이래가지고 얘가 뭐냐면 핸드폰 잠금 장치입니다. 알람이 있어서 내가 핸드폰을 넣고 위에 시간을 딱 제한시켜 놓으면 그 시간까지 못 열어요. 그렇게 되면 부시지 않는 이상. 그래서 요 도구를 써서 자기를 컨트롤하는, 어머니 아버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사달라고 하세요. 내가 요거 하나에서 스마트폰 절제할 수 있게 된다면 인생이 아주 큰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욕시간 요런 이제 자물쇠 기능이 있는 박스들 구매하셔가지고 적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거 그냥 검색하시면 되게 많이 나와요. 핸드폰 잠금 박스 뭐 이래가지고 검색하시면. 자, 난 당근님, 학원 찾아가면 원장님 상담 가능할까요? 아, 찾아오시면 제 상담 못하고요. 제가 너무 바빠서 저희 선생님들도 저를 회의 시간이나 교육 시간 아니면 못 만납니다. 제 학생들 컨설팅 시간 아니면 못 만나기 때문에 전화로 당연히 예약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희 스터디PT 학원, 대치동 스터디PT 하면은 딱 상단에 나오기 때문에 어머니가 뭐 학부모 컨설팅이 필요하신지 아니면 자녀 입학 상담이 필요하신지에 따라서 연락하시면 그 다음에 상담 일정을 따로 잡아드리게 됩니다. 자, 한금선님, 원장님 얼마만큼 공부했을 때 공부에 대한 큰 틀이 생기셨나요? 고등까지의 공부, 아님 독서, 아님 학원 운영? <gasps> 와, 진짜 이 질문은 제가 딱 질문받고 와, 어머니들의 질문 수준이 이제 정말 심오해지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제가 심쿵했어요. 저도 다시 돌아보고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이 에피소드 아시죠? 스스로 공부하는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진짜 열심히 찍은 에피소드인데 시간 나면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얼마만큼 공부한 다음에 제가 완성됐냐면요. 제가 사실은 단순히 한 과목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나 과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학습자에 대한 관찰 시간이 많지 못하면 정확히 트레이닝 시키는 방법을 모른다는 얘기를 제가 종종 했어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저도 막 전과목 과외하고 과목별 강사도 이 과목 저 과목 해봤지만 제가 정말 공부의 큰 틀, 학습에 대한 정말 깊은 이해가 생긴 거는 그 과외를 굉장히 학부 때부터 거의 대학원 때까지 계속 과외를 했으니까 과외를 굉장히 오래 해서 가르친 경험들이 많이 쌓이고 제가 직접 이제 뭐 고시 공부도 해봤고 대학원 공부도 해보고 많이 느낀 겁니다. 근데 결국은 제가 석사 논문 쓸 때 그때서야 이제 공부의 큰 틀이 되게 명확히 잡힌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큰 틀 잡힌 걸로 학생들을 <clears throat> 지금 하는 제가 만든 스터디 PT라는 시스템의 전신이 되는 학습 컨설팅에서 아이들을 트레이닝 시키고 가르치고 그 결과치를 보면서 운동선수 키우듯이 하면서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 책들도 더 많이 찾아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논문 쓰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학습 능력이라는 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데 뇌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뭘 지식을 어떻게 쌓아야 되는지, 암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궁금증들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부의 진전이 잘 만들어지진 않더라고요. 수없이 많은 고뇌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학습과 관련된 책들을 대학원 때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석사 논문을 끝난 다음에 제가 시간을 길게 잡고 관련 서적들을 심리학이나 뭐 또는 경영, 뭐 경제에 관련된 이제 그 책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책들을 찾아보면서 체계들이 완전 견고해진 것 같아요. 근데 그전에는 되게 중구난방했어요. 그 아이 때도 공부법 되게 많이 얘기해주고 학원 강사할 때도 아이들한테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얘기는 많이 했지만 실제로 방법이 체계화되고 아이들을 그 체계에 대한 방법으로 가르쳤을 때 틀이 되게 견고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등학교 때는 쉽게 완성되지 않고요. 왜냐면 대학생들도 보면 탑스쿨 나왔다고 해서 또는 내가 공부를 잘했다고 해서 쉽게 보통 아이들을 가르치고 지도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교육은 되게 영역이 다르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그 석사 논문 쓸 때 진짜 비로소 뭔가 공부의 큰 틀을 좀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제 얘기를 하느라 되게 주저리주저리 했네요. 관심 없으신 분들 많을 텐데. 자, 복면래면님, 자, 원장님, 오늘도 영상 정시청했습니다. 독서는 정독인데 영상은 지난번 과학과 국어에 이어 영어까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가 예비 중, 그러니까 초6인데 중학교 1학년 자유학년제 때 매일매일 예복습하는 게 좋을지, 그 시간에 선행을 팍팍 나가는 게 좋을지요. 예복습하게 된다면 주요 과목만 하더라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시험도 안 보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 싶어서요. 그 시간에 수학이나 다른 과목 선행을 나간다면 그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데 원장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참고로 아이는 학원 과외 없이 혼공 중이고 자기주도 학습 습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수학은 중등 3-2 선행 나가고 있고 영어와 국어는 모의고사 고1은 1등급, 고2는 2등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훌륭한데요? 과학은 지난번 ESC 추천해 주셔서 이제 중등 화학부터 예습 중이고요. 내년 중1 때 매일매일 예복습하여 하루 2시간 사용할지 고등 수학 선행을 나갈지 너무 고민스럽습니다. 고등은 동네 일반고 보낼 생각입니다.
<coughs> 정보량을 많이 주셔서 제가 정확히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등 일단 동네 일반고 나간다고 하셨으니까 그것도 기반이고, 1학년 자유학년제 때 지금 보면 시간을 그냥 허송세월을 낭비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우리가 진로체험이나 이런 거 하라고 사실 만들어 놓은 건데 아이들이 뭘 모르는데 진로체험이 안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내가 능력이 없는데 그 능력치를 만들어서 중고등을 해야 그 직업이라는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1학년 때 학교에서도 생각보다 되게 수업도 되게 널널하게 하고, 왜냐면 수업 그 시험을 보는 수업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수행평가만 좀 잘 챙겨주면서 학교 공부를 완성하는 건 수행평가 중심으로 완전 최소한만 하시고, 공부 선행학습이나 내공을 키우는 것에 대한 절대 시간을 더 많이 부으신 걸 추천드릴게요. 대신 학교 다니기 전에 교과서를 학기 시작 직전이나 또는 학기 시작하자마자 한 학기 시험 범위를 그냥 빠르게 1회독 해보는 예습을 크게 하는 거예요. 되게 큰 예습이죠. 왜냐면 수업이 있는데 그것마다 예복습, 예복습, 예복습 하는 것보다 크게 예습을 쫙 하면 선행은 특히 이 정도 한 친구는 한 학기 내용을 딱 보면 큰 얼개와 디테일한, 심지어 디테일한 내용까지도 충분히 자기 걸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큰 예습 한번 하시고 학기를 시작하시는 걸로 충분할 것 같고요. 학기 중에 시간 많이 벌어서 이게 격차를 벌이는 길입니다. 대부분 이제 중1 때 아이들이 그 자기 공부할 시간이 정말 많잖아요. 사실은 물론 수행평가 많은 학교들은 되게 빡세긴 한데 시험을 내신 시험으로 툭툭툭 흐름을 끊는 건 아니니까 선행 흐름 나가는 걸 쭉 나갈 수 있죠. 이때 스피드를 가진 애들이 굉장히 그 학력 격차를 많이 벌려놓고 있습니다. 대치동에서 그렇게 공부해서 8학군 쪽에서 그렇게 공부해서 격차를 벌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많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저희 요즘에 이제 그 지역 그 막 되게 먼 데서 많이 찾아오시는데 대구, 대전 이런 울산, 부산 이런 데서도 많이 찾아오시고 저희 프로그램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 학생들 보면 그 1학년 자유학기제를 정말 잘 이용해서 정말 많은 걸 해놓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이제 나머지 2학년, 3학년 올라갈 때도 되게 탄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신에서도 힘듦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아이가 좀 진도도 많이 나갔기도 했고 그래서 충분히 능력치를 잘 만들어 가실 수 있고 어머니도 많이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에 선행 공부 좀 더 나가시는 거, 학교 공부는 큰 예습만 한번 딱 하시고 선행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간장원장 첫 번째 Q&A였고요. 12월 4주차 Q&A 제가 내보내드렸고 또 질문 많이 달아놓으시면 제가 2주 동안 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그 다음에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수준도 많이 높아지고 그리고 새로 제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스마트맘의 필수 채널 대치동장원장 시즌4 계속 진행됩니다. 공유, 공유, 공유 부탁드려요.